핵전쟁 자 보겠습니다. 이거 하려하면요 복잡해. 왜? 북한의 핵무기가 몇 개 있니 몇 개 있니 발표하는 기관마다 다 달라요. 왜? 숨겨놓고 만들기 때문에. 그죠? 숨겨놓고 만들기 때문에. 자, 오만 논문 오만 자료 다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니까 대체적으로 일치하는 의견이 지금 북한에 한 50개 정도 핵무기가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40개 정도를 더 만들 수 있는 핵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겠느냐라고 추정을 할 뿐인데, 세계적으로 유명한 군사연구소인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서는 북한이 사실상 몇 개의 핵탄두를 갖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작전 가능한 핵무기, 핵무기를 만든다 기가 안 됩니다. 비행기에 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작전 가능한 핵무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근데 우리가 좋게 생각하면은 북한의 핵무기가 사용 가능한 핵무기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있다는데 대체적으로 동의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북한의 핵전쟁에 대비하기 위해서 대체적으로 북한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는 게 뭡니까? 적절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도 많이 말해가 저도 오만 번, 오만 번, 오만 번 신문 다 찾아봤어요. 근데 어쨌든 갖고 있는 거는 거의 확실시 된다. 그렇게 여러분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확실치가 않다.
자, 북한에 핵무기가 있어. 있으면 이제 이걸 막아야 되잖아요. 그죠? 첫째 나온 게 이제 나토식 핵무기를 배치하자. 즉, 그 미국이 나토 동맹국들 그 안에 전술 핵무기를 배치를 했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이 전략과 전술을 알아야 되는데, 전략이라는 것은 전쟁 전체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전술은 전쟁터를 의미하는 겁니다. 전략 핵무기 하면은 전쟁 전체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핵무기. 2차 세계대전 때 일본에 떨어뜨린 핵무기는 전략 핵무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전술은 뭐냐면 전쟁터 자체를 압도할 수 있는 핵무기, 쪼매난 거. 그리고 지금 현재 미국이 나토 국가에게 전술 핵무기, 쪼매난 핵무기를 좀 배치를 해놨습니다. 미국이 배치했다시피 미국이 우리나라의 전술 핵무기, 쬐매난 핵무기를, 쬐매난 하는 건 알죠, 그죠? 쬐매난 핵무기를 배치하면 안 되겠나? 배치하자! 배치할 수 있습니까? 있을까요? 못합니다.
왜 못하는가 볼게요. 자, 첫째, 1990년에 미소간 핵군축을 위한 대통령 핵구상, 이게 유효합니다. 여기에 따라서 1991년 9월 27일 부시 대통령이 해외에 배치된 전술 핵파기 및 감축 선언을 했어요. 이전 거는 배치를 냅둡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다 더 이상 배치 못하게 돼 있어요. 여기에 따라서 우리도 91년도에 한반도 비핵화를 선언했어요. 그래서 사실상 우리나라의 전술 핵무기 배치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1번에 따라서 2번을 한번 보세요. NPT 조약 전문에 핵무기 비확산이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는 NPT 회원국입니다. 지켜야 돼요. 세 번째가 뭐냐 하면은 NPT 조약 제1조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잘 봐야 돼요. 핵무기, 기타 핵폭발장치 또는 그러한 무기 또는 폭발장치에 대한 핵보유국의 직간접적 양도 금지. 핵무기 양도 주는 거 안 돼. 그 다음에 제2조 핵보유국의 직간접적 양수 금지. 받는 것도 안 되고 주는 것도 안 돼요. 이게 NPT에 딱 나와 있어요. 우리는 NPT 회원국이에요. NPT 회원국은 NPT 조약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NPT 조약을 개정하면은 가능하겠죠. 그러나 NPT에 가입해 있고 우리가 회원국이니까 불가능합니다. 그럼 이런 말을 해요. NPT 탈퇴하면 되지. 탈퇴하면 되지. 왜 안 돼요? 왜 안 되는 거야? 봐. 북한이 NPT 탈퇴했잖아요. 가입했다가. 91년도가 탈퇴를 했어요. 가입했다가. 근데 우리가 회사에 가면요, 사표 쓰면 어떻게 합니까? 사표 쓰면. 사표 쓰면은 나 그 회사 사원 아닙니까? 언제 내가 그 회사 사원에서 뭐가 잘려요? 사표 쓰면은? 수리를 해야 되잖아, 수리를. 그죠? 수리를 해야 되잖아. 근데요, 북한이 NPT 회원국 탈퇴서를 냈어요. 알겠습니까? 냈는데 NPT 의장이요, 수리를 안 했어요. 수리를 안 해갖고 NPT 회의가 열리면요, 의자에 노스 코리아가 몇 개 딱 놓여져 있어. 사람은 안 와요. 그러면 공식적으로 북한은 NPT 회원국입니까? 아닙니까? 국이에요. 그래서 NPT에서 막 감사하겠다, 너 핵무기 만들지 마라 막 압력을 막 넣잖아요. 그죠? 자, 우리가 NPT 탈퇴를 했다. 수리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안 한다니까. 얼마들이. 안 하면은 우리가 핵무기를 만들어도 못 만들어요. 그냥 만들면 되지. 그냥 만든 놈 있잖아요. 인도, 파키스탄. 인도하고 파키스탄이요, 핵무기 만들면 다 되는 줄 알았어. 왜?
핵무기만 다 갖고 있으면 딴 놈들이 굽신거릴 줄 알고요. 막 힘으로 막 핵무기만 누르면 무역도 잘 될 줄 알고 잘 살 줄 알았어. 그런데 인도하고 파키스탄 핵무기를 딱 만들어 놓고 나니까 미국하고 서방이 어떻게 했습니까? 경제 제재로 딱 둘러버렸어요. 지금 인도와 파키스탄이 국가입니까? 국가가 아닙니까? 집단이에요, 집단. 아무것도 발전을 못해요. 그냥 인도와 파키스탄은요, 핵무기만 끌어안고 살아야 돼. 끌어안고 있어야 돼. 그냥 만들면 되지. 이것도 안 돼. 그래서 사실상 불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핵무기를 또 만들어보자. 한번 만들어보자. 예, 보겠습니다. 자, 잠깐 보세요. 한미 원자력 협정이 56년에 체결이 되는데요. 이때 원자력의 비군사적 사용, 군사적 사용은 안 된다고 딱 못을 박아놨어요. 두 번째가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 이것도 딱 선언을 했어요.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해요. NPT 조약 9조 3항. 핵무기 보유국은 67년 1월 1일 이전에 핵실험한 국가다. 이후는 핵무기 보유국이 될 수가 없다. 딱 못을 딱 박아놨어요. 그러면 67년 1월 1일 이전에 핵실험한 국가가 누굽니까? 미국, 러시아, 중국, 프랑스, 영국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사실상 이게 NPT 조약을 바꾸지 않는 한 탈퇴도 안 돼.
7일만 자극하는
탈퇴하면 수리 안 하고 명패 딱 박아놔버리. 만들면 되지. 만들면은 그야말로 핵무기만 끌어안고 또 살아야 돼. 이 딜레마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하고 있는 게 뭡니까? 킬 체인. 핵무기를 가질 수가 없으니까 막아내자. 알겠습니까? 막아내자. 자, 제일 첫째 이제 핵무기를 막아내려고 하면 두 가지로 막아냅니다. 첫째는 뭐냐면 킬 체인. 북한이 핵무기를 쏘기 전에 핵기지를 무력화시킨다. 근데 이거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핵기지를 완벽하게 무력화시킬 수가 없어요. 왜? 이동식 핵기지가 있고 지하 핵기지가 있더라 이게. 한 7, 80%까지 괴멸이 가능해요. 그러면 살아남은 핵무기가 뿅 하고 날라올 때 미사일을 뿅 쏴 잡는 게 뭡니까? 미사일 방어체계. 이 두 단계로 나눠집니다. 알겠습니까? 자, 첫째, 킬 체인. 아, 북한 쪽에 핵무기를 쏠락하나 쏠락하나. 감시를 할 자산이 있어야 되잖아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나라에? 있어요. 왜냐하면은 미국의 군사위성 KH-11 12가 하루에 두 번 정도 돌면서 계속 감시를 해요. 얼마나 쏘나 안 쏘나. 쏠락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창고에서 미사일을 끌어내가 세워가 연료를 주입해야 되잖아. 그죠? 쏠락하나 쏠락하나 계속 사진 찍어 보냅니다. 알겠습니까? 두 번째, 군사 정찰위성 5기가 지금 발사대가 있는데 2026년부터 활동을 합니다. 우리나라 군사위성도 하늘을 돌면서 북한 저거 핵무기 쏘나 쏘나 계속 감시를 합니다. 또 한 개 더 있어요. 고고도 무인정찰기 글로벌 호크 한 세트 4대. 이것도 북한 상공을 막 날면서 졸마 저거 연료 주입 하나하나 계속 보고 있어요. 야, 알겠습니까? 어? 졸마 저거 미사일 나왔다! 연료 넣는다! 하면은 그 좌표가 바로 날라와요. 알겠습니까? 좌표가 바로 날라오면은 그 핵기지를 때릴 수 있는 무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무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나라에? 있어요. 뭡니까? 타우러스 공대지 미사일. 우리나라에 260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공대지 미사일인데요. 하늘에서 비행기에 우리나라 어디에 다는가 하면 F-15에 달아요. F-15 양날개 한 개씩 답니다. 알겠습니까? 양날개 한 개씩 달아가지고 비행기가 이제 슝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북한 안 가도 돼요. 이렇게가 좌표 260개가 뿅뿅뿅 누르면 뿅 날아가 폭파돼요. 왜? 사거리 500km. 우리나라에서 뜨면은 북한 전역이 커버가 다 돼요. 그죠? 때릴 수 있는 자산. 타우러스 미사일. 딱 갖고 있어요. 그죠? 자, 두 번째. 우리 F-35 스텔스기 있잖아요. 그죠? 이것도 북한 레이더 잡히도 안 하잖아요. 그대로 가요. 그대로 갑니다. 세 번째 F-15하고 F-16은 사실상 뭐 빌마 희발도 없는데 있으니까 써놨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어쨌든 간에 북한이 핵무기를 쏘나 쏘나 감시하는 자산이 세 가지가 있었죠. 그죠? 아! 쏠락한다! 미사일이 나왔다! 연료 주입하려고 한다! 좌표가 뿅 날라오잖아요. 그죠? 타우러스 미사일하고 F-35로 그대로 원점을 타격합니다. 타격하는데 시뮬레이션을 확 돌려보니까 100%는 불가능하더라. 70%에서 80%는 잡아내더라. 그죠? 잡아내더라. 그까지 일단 했습니다. 자, 킬 체인 소요시간 요게 또 문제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탐지하는데 1분, 식별하는데 1분, 선제 타격 결심하는데 3분, 25분 안에 바로 날아가요. 근데 북한이 액체 연료를 넣을 때는 발사 준비에 1시간 정도 걸리는데 고체 연료를 주면은 10분 만에 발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사실상 타격 결심 필요 없고 탐지, 식별, 타격 바로 3분 만에 바로 날릴 수 있어요. 3분 만에. 이거는 이제 안전을 위해서 탐지, 식별, 선제 타격 결심은 뭐냐면은 이게 실험인지 쏘는 게 모르잖아요. 실험하는데 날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신중하게 결정을 합니다.
그러나 북한이 핵 공격을 감행할 기미가 보이면요, 바로 3분 안에 바로 뭡니까? 날아갑니다. 그래서 북한의 핵기지가 핵무기가 70에서 80% 괴멸됩니다. 자, 괴멸되는데 문제는 살아남은 미사일이 숑 날라올 때, 알겠습니까? 20, 30% 살아남은 미사일이 숑 날라오면 여기서부터 미사일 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쏴가지고 탕 떨어뜨려야 될 거 아닙니까? 떨어뜨려야 돼. 우리나라의 이 미사일 방어체계가 상당히 불안정해요, 지금 현재. 자, 여러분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사드 이야기 나왔잖아요. 그죠? 좀 이따 이야기, 사드는 사실상 미사일 방어체계에서 그리 큰 역할을 못합니다. 못해요. 자, 잠깐 좀 사드 한번 볼게요. 사실 용어를 좀 잘 써야 되는데 사람들이 미국에서 건너올 때 용어를 한 놈이 잘못해서는 다 따라가. 우리 옛날에 이런 속담도 있잖아요. 봉사 뒤에 따라가면 봉사가 개골차 빠지면 누구도 빠집니까? 따라가는 사람도 빠집니다. 개골차에. 이 사드가요, Terminal High Altitude Area Defense입니다. 다시 말해서 터미널 끝이잖아요. 마지막 바로 위의 단계를 방어하는 시스템입니다. 뭡니까? 중고도 미사일입니다. 정확하게 중고도 미사일인데 우리나라에서 누가 해석을 처음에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고고도 미사일이라고 해석을 해가지고 지금도 전부 다 뭐 사드를 고고도 미사일, 고고도 미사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보세요. 우리가 터미널 하면은 종말 단계입니다. 마지막 단계. 바로 위에 지역을 커버하는 미사일 방어 체계입니다. 사실 이거 사드는요, 좀 이따 나오겠지만은 미사일 방어 체계에서 크게 역할을 못해요. 자, 보겠습니다. 자, 미사일 방어 체계에서 북한이 핵무기를 쐈을 때 방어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무기가 뭡니까? SM-3 계열의 요격 체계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에 한 대밖에 없어요. 이지스함 한 대 달려 있어요. 정조대왕함에. 우리가 이지스함 세 대가 있죠. 그죠? 세 대가 있는데 두 대는 못 달았어요. 왜 못 달았는지 아십니까? 한국 저거 달아주마 뻣뻣대니까 못 달구나 해기가 미국하고 일본이 반대가 못 달았어요. 일본은 이지스함에 SM-3 다 달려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나머지 두 개의 이지스함에는 ANSPY 계열의 레이더만 달려 있어요. 옛날에 와 북한이 뭐 무슨 실험한다 하니까 막 그 우리 그 뭐고 이 이지스함이 막 추적한다 안 갑니까? 레이더만 달려 추적만 해. 정조대왕함 딱 한 대에 SM-3가 달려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도 그 중요성을 인지해서 현대중공업에서 이지스함을 두 척을 건조 중인데 여기에 SM-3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SM-3 계열의 미사일이 많이 확보가 되어야 미사일 방어 체계가 완성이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실험을 했어요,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북한이 1톤의 핵무기를 사거리 1000km의 노동미사일에 탑재해 발사를 하면은 675초 만에 서울에 투하가 됩니다. 자, 675초로 환산하면 11분 25초입니다. 그죠? 자, 총 비행시간은 675초인데 551초를 대기권 밖에서 비행하고 대기권 내에서 124초를 비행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핵무기를 쏘잖아요. 미사일 잘 보세요. 발사를 하면은 즉각 발사하고 35에서 45 발사가 있어요. 우리가 통상 35에서 45 발사를 많이 하는데 실험할 때는 즉각 발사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인공위성 형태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 우리가 뭐 북한이 인공위성 실험하면 저거 탄도미사일이다 하잖아요. 그죠? 그게요. 자, 보세요. 이게 직각으로 가든 곡선으로 가든 뿅 뜨잖아요. 그죠? 뜨면 이게 막 올라가요. 올라가가 성층권을 지나서 우주로 갑니다. 알겠습니까? 우주에서 비행을 해요. 비행을 하다가 목표 지점에 오면 떨어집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뭐 하늘을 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래서 북한이 인공위성을 실험하면 아, 저거 탄도미사일 발사 실험한다 하잖아요. 탄도미사일하고 인공위성은 동일한 원리예요. 그래서 자, 보면 675초 중에 551초를 대기권 밖에서 비행하고 대기권 비행은 124초입니다. 요격할 수 있는 시간을 계산을 해봤어요. 자, 패트리어트 요격체 고도 12, 15에서 1초간 가능했어요. 이거 필요 없어요. 자, 그리고 12km에서 발사를 해가 꿍 박았다. 그 피해가 어디로 오겠습니까? 그대로 다 와요. 아무짝에 쓸모없어요. 패트리어트는 핵방어 체계에서는. 자, 10km에서 터졌는데 이 피해가 어디로 오겠어요? 밑에 다 오지. 자, 그 다음에 사드. 사드는 45에서 150km에서 45초간 가능했어요. 이것도 45초간 요격이 가능하지 명중률은 없어요. 좀 이따 왜 명중률이 없는 거 보세요. 자, 이게요. 미사일이 싹 뜨잖아요. 그죠? 떠가지고 우주를 날다가 목표 지점에 오면 널집니다. 딱 널질 때 있잖아요. 요때 속도가 이렇게 느려요. 그죠? 느리는데 이게 널지면 속도가 더 계속 빨라져요. 딱 널질 때 때려잡을 수 있는 게 SM3입니다. 그래서 SM3가 288초간 요격이 가능했는데 거의 명중률도 거의 80% 이상이에요. 그러나 SM3는 훅 가다가 톡 떨어질 때 아십니까? 톡 떨어질 때 SM3가 쏩니다. 그때 샥 이래가는데 쏠 수 있나? 못 쏩니다. 급해.
그래서 우리가 실험을 해보니까 우리가 이제 이 미사일 방어 체계를 실험을 해보니까 사실상 고도 770에서 500km까지 SM3가 쏘는데 가장 효과가 뛰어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지스함 두 척을 더 건조하는데 우리가 SM3 계열의 이 미사일을 장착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역도 1시간 반 하려고 그죠? 다 돼갑니다. <coughs> 자, 미사일 궤적을 한번 볼게요. 예, 궤적을 보면은, 자, 보겠습니다. 자, 저거 한번 보세요. 발사가 되면은 상승해서 우주를 비행하다가 대기권 진입해서 목표물까지 갑니다. 자, 그런데 재진입 시 마하 32에서 34. 즉 뭐냐면은 이게 미사일이 쏘잖아요, 그죠? 우주를 날아가다가 떨어져가지고 쫙 내려올 때 음속에 32에서 30 내려가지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사실상 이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사드라든가 패트리어트 미사일보다는 이제 SM3 계열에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게 이제 미사일이 떴잖아요, 그죠? 떠가지고 우주를 날다가 목표 지점에 떨어지잖아요, 그죠? 딱 떨어질 때 이게 속도가 빠르잖아요, 그죠? 빠르기 때문에 마찰열이 엄청나게 납니다, 내려올 때. 엄청나게 나는데 그 마찰열이 7000에서 8000도입니다. 제가 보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논란이 많아요. 북한이 7000도에서 8000도 이상의 고열에 견디는 탄두를 만들어냈느냐, 못 만들어냈느냐. 지금 현재 북한은 만들어냈다. 우리는 7, 8000도에 또 견디는 이걸 만들어냈다. 우리나라 국방부에서는 만들어내지 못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만들어냈는지 만들어 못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전체적인 개념으로 볼 때 북한은 핵무기를 가지고 있다. 우리가 전략이든 전술이든 핵무기를 가질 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된다? 미사일 방어체계로 가야 하는데 킬 체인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킬 체인은 어느 정도 이제 완성이 돼가 있는데 미사일 방어체계에서 약간 미비한 측면이 있다. 그렇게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